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똑같은 시간에 가는데 어느 시간을 그래가 우리가 확줄이 났으니까 맨날 이게 한 번만 아니고 되니까 얼굴이 못 나온다고 안 해주는 거야. 아, 그래. 저 그거 찍는데 말고 그 사무실에 들어가면 우리
찍고 해마도
보니까 어때요?
좋아요.
뭐가 좋아요?
다 좋아요. <laughs> 고마 하지 마.
웃어, 웃어, 웃어.
하지 마.
빗물요?
아, 빗물이야.
빗물이야. 주현미 노래요.
여기 신곡이라. 따가운 사랑 당신만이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 왜 나를 미워했나요? 사랑이
경화 18번곡인데?
벚꽃길.
네. 쭉 갔다가 오는 길에.
아, 이게 능수 벚꽃길이라.
네.
척척 들이졌나?
어머야, 예쁘다.
이쁘네.
어. 여기 길, 예, 유명해가지고 사진을 찍으면 더 예쁘게 나와야 될 텐데. 와, 예쁘다.
좋네.
와, 세상에, 그죠? 아니, 여기를, 맞아, 맞아. 아, 예쁘다. 예.
와, 예, 예, 와.
저 밑에 내려가면
그러니까 이번 주가 이제 오늘부터 해서 쭉 이제 절정이지.
바람을 타고 가면서 노래 있잖아.
아, 그래요?
근데 이 담배 치라가지고 좀, 이거 나
사람이 열에 그렇게 오면은
평일이라 가지고 맞죠?
주말에는 이거 차를 못 댄다.
그럴 걸 아마.
차 이어 땡기도 못하고.
그러니까 지금 평일도 지금 이렇게 있는데 예쁘다. 그죠?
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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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벚꽃?
네.
나 이런 벚꽃 처음 봐요.
나도 처음 봤어.
나도 처음 봐서 봐.
아따, 능수버들도 보고 좋긴 좋다.
11분,
멀리 온게.
그러니까 너무 예쁘다. 천천히 갈게요.
어, 연, 뭐다.
눈으로 담아두세요.
어, 좋다.
47분, 10분 거리다.
그치?
응.
응, 그러니까.
나는 행복합니다.
여기서 찍어야지 예쁘다.
나는 행복합니다.
응, 맞아. 여기서 찍어야지 여기 더 양쪽이 다 나오겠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이렇게 좋은 걸 여태까지 안 해봤고. <laughs>
그러니까 행복하다 하면서.
어.
아이고 참.
벚꽃 봐도 이쁘고 다 이뻐 꽃은.
그래, 맞아. 막 이거 봐, 이거 안 봤던 거 이런 거 보니까 멋있지.
쉽지도 않하다 그런데.
탐사 늘어졌죠.
늘어졌긴 늘어져.
더 이제 지금부터 더 필 거예요.
뭐 필 것도 없구만 뭐 다 피는데.
벚꽃도 일본 벚꽃 몽실몽실한 꽃도 있어.
맞아.
야, 그렇게
적고 그런 거
음,
겹으로 되는
이뻐요. 그거 이뻐.
어, 겹벚꽃.
복실하게 안 생기고 이거는 그냥 늘어지는 그 맛이지.
맞아요, 맞아요.
늘어진 게 그거다.
응, 맞아요.
아, 그게 장단지.
응, 맞아.
정답. 이파리 나네.
흰색도 있어?
요건 흰색이잖아.
어, 어, 그치.
꽃이 틀리겠지.
어, 이거 저거 아니야? 이게 암행어사들 급제하고 와가지고 이렇게 쭉 있는 거 그거 아이가?
개나리지.
모자에, 모자에 이렇게 쭉 있는 거 이거 아이가?
개나리잖아. 이건가?
그거하고 비슷하지.
암행어사
암행어사 모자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거 그런 느낌이다.
이래가 모자에 이렇게.
막 시간까지 끝내고 와가지고.
어, 다들 화사하게 입고 오셨네.
운전이 잘해. 사람 치고
예.
조심해라 해요.
어, 조심하면서.
사람이.
사람들이 몰라요.
어,
사진 찍느라고.
어, 맞아.
막 움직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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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거 좋다.
아, 저 좋다.
우리는 뭐 저런만에 보러 왔지만 뭐 괜히
저 사람들도 뭐 저런 만에 보고 하지. 아이고, 다른 사람들은 쓸데없이 댕기는 거고.
잘 찍어야 돼, 그래서.
내가
그래, 속으로만 얘기하고 자꾸 얘기하지 마.
어디로 말해.
자전거, 예.
맞아요. 이거 가나?
자전거를 어디서 빌리나?
입구 쪽에 들어가면 있을 것 같은데 최대한 가까이 있어야 될 텐데.
있겠지 뭐.
우리 자리 좋은데.
좋은데 앉아서 있는 거야. 부터.
아니, 한 바퀴 돌아와가지고 또 한 번 더 탈 수도 있지.
네.
아니 뭐.
추가 요금 내고 해도 돼요.
아니, 추가 요금보다가
내고 시간이
네.
이거라 더 빌려줄 수 있다고 그래.
네.
그래.
아.
좋다.
맞다!
좋은 거 찾았네.
아, 신나, 신나.
우리는 안 타도 안 밟아도 되겠다.
놀기도.
예, 그냥 발만 하잖아요.
되긴 되는데.
이거 꼭 봐라.
엄마야, 수선화도 있었네.
어머니들 좀 밟으세요.
밟아요.
쉬면 안 됩니다. <laughs> 확인합니다. 발 돌아가는가?
잘 돌아가고 있어요.
엄마 자꾸 발, 열심히 하고 있네요.
밟아요.
<laughs> 야, 좋다.
왔다는 왔다고 좋은데도 보이고.
요리 가려고
<laughs> 여기 한 바퀴 돕니다. 쭉 그냥 크게 한 바퀴.
걸어서 하기 그런데 앉아서 좋다.
근데 그러니까 그늘도 있고 딱 좋죠.
야, 그늘도 있고.
중간에 쉬어도 됩니다.
양산도 필요 없고.
네. 아, 좋다. <laughs> 머리가 라마가 됐네.
어르신, 운동
그쵸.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언젠가 틀어야겠다.
또 하늘에 그
제비
따로 있나
우리가 원앙이지.
한 쌍의 해피한 원앙이.
귀한 원앙이지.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이거 안 타면 이거 밟으면 노래 못하.
좋아.
나는 이탄 사람이라. <laughs>
그래서 아주 좋습니다.
<laughs> 제비 안 되지. 원앙이 따로 있나.
원앙이 따로 있나
우리가 원앙이지. <laughs>
한 해피한 원앙이.
이지. 다른 꽃이 있고 벚꽃이 없고.
이거는 튤립 같은데?
튤립 같은데, 그지?
좋아.
창포원. 여기 거창 창포원. 적혔죠?
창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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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포원.
창.
거창 창포원.
네.
와, 여기 메타세쿼이아 길이다.
그치. 또 가을엔 또 여기가 예쁘겠다.
여기 뭐
이게 땅콩으로 모였어. 나를 잊고 나도 예쁘게 돌아가는 거나 뭐.
나 얼굴 탄다.
<laughs> 유유유유유 유유유유.
못하자. 샤 가야 돼.
잠깐만 보면 못 가겠어.
어디 가다
우린 지역거리에서 저한테 타고 다니면서 자기
그거는 자전거 안 타도
쭉 싣고 수박한 이거 뒤로 싣고 올라 걸어가 걸어서 올라.
맞아요. 못 다녀요.
저번 게 첫째 온 게.
잔디예요. 맞아요. 꽃잔디.
아, 그 맞다 맞다.
여기서 또 쉬었다 갈까요? 우리 여기서 쉬었다 가자. 아닌데.
우리 자전거 저쪽에 있잖아.
아, 웃겨.
견제, 서로 견제하시면서. 어이, 물 봐라.
그런데 나는 콤파스가 짧아서 억지로 억지로 따라가야겠다.
아, 웃겨. 여기도 수양버들인가 보다, 이것도.
가보자.
국화다, 여기는.
여기 국화야?
국화가.
천년을
뭐,
살리고 우리의 인생. 처음에 이 노래 나올 때 세상 인생살이 고맙게 가사를 잘 짓더라고 아주.
아, 저게 창포야.
이 시풍이 저기 전부 창포라.
아,
이리 안 가고 돌아가고
준비한다.
그러네. 와. 저 위에 끝에.
사진 찍어. 이제 걸어갈까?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그렇습니까? 아, 미리 보고 하는 거지. 미리 섭섭할까 봐.
이게 저거 여러 뭐 재산을 뭐 받고 안 받고 그보다는 지가 그 지목 낫지 않아요.
매수 방향입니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무슨 꽃이야?
잠시 후 방향입니다.
벚꽃인데요.
벚꽃이라. 근데 난 이거 무서워가지고.
이어서 목적지 주변.
아, 이런 데가 있구나 하고 한번 와보는 거지.
방 안에서 딱지치기 아니라고.
<laughs>
그래, 저 좀 앉았다 가자.
요,
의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와, 아, 목련이 예쁘다. 응. 아, 예쁘지? 응.
엄마 여기서 봐.
대박이다.
좋네.
아,
뭐 세월 가는
<laughs> 하루가 후딱하지 뭐. 멋있어? 그치? 의자 놓고 요 앉아 있어도 되겠다, 그치? 커피 하나 들고 와가지고.
그래.
어,
그러니까 나는 이런 데서 있잖아. 저 의자 저거 해갖고 앉았다 갔으면 갖고 올라올까?
어, 그래. 가져와, 그러면.
국내장은 나이 먹으면 어디 가나면 다 와요. 그게. 듣고 가지고.
응.
나는.
뭐 근데 뭐 여기 뭐.
기침도 하네.